2024년 9월 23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짧게 현재 D파 진행 상황 말씀만 드리고요. 여기 파동이 이제 A, B, C, D 내려오고 있는 거 아실 거고 D파 끝나면 E파 올라갈 걸로 봅니다. 그러면 이 5번 파동 마감될 겁니다. 그러면 D파 진행상 잠깐 얘기 드리고요. 저 파동 카운팅 한 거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공부방 회원님들 원본 지금 투표 파일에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여기 ABC로 D파가 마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연장이 됐는데 이 파동이 여기서 ABC, ABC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되돌렸는데 마감이 안 되고 이 파동 여기서부터 만약에 마감을 했으면 이 파동이 어떻게 되었을까 봤더니 5, 6. 자, 여기에 있는 이 5번 파동이 마감되었을 경우를 가정했을 때 여기까지의 파동에 0.5에서 5, 6 그 레인지까지 되돌림이 두 번 왔습니다. 그 얘기는 이 파동을 하고 마감을 안 하고 삼각형으로 마감을 하겠다는 얘기로 보입니다. 그래서 A, B, C 이게 A죠. 삼각형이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가 내려오고 D가 내려오고 E가 내려오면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A, B, C 여기 W, X, Y 내려오는 것 같고 W, X, Y 내려오면 그게 C파죠. 그 다음에 D파하고 E파가 얼마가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A파에 비해서 B파 짧고 C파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요거 살짝 넘기는 정도 나왔다가 D파 나오면 E파가 약간 깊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E파가 약간 깊을 수 있다는 거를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A, B, C, D, E 이렇게 끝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E파 깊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염두에 두시고요. 그렇게 E파 깊게 하고 나면 올라가는 E파, 마무리하는 E파 나오는 걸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5파 마감 A, B, C로 A, B, C, D 진행 중이고 D파 마치면 E파 올라갈 건데 D파는 여기 A, B, C로 내려왔는데 이걸로 마치는 것 같지가 않고 여기 연장 파동이 있는 게 삼각형으로 여기 지그재그 A, B, C, D 하고 E파가 짧을 수도 있고 조금 더 길 수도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그렇게 하면 이 A 연장 플랫으로 아마 D파가 마무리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5파가 삼각형으로 일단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추가 WXY 나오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 안 내려올 수도 있는데 시간적으로 봤을 때 D파는 여기서 삼각형이 나오면 시간 조정도 어느 정도 완성을 한 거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A, B, C가 여기 있는 삼각형 마감이 A하고 호빈놀이 하고 나서 E가 길게 나오면 여기 D파가 끝났다고 봐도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강의가 책을 보고 봐야 되느냐, 책을 안 보고도 바로 봐도 되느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은 책과 펀더멘탈을 동시에 시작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5초봉 카운팅 하시고 파동 카운팅을 5연장 터미널 그 컨셉을 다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펀더멘탈 강의를 보실 때 책을 보시고 보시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쉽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AJ 프로스트의 회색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